안녕하세요, 꽁지입니다. 이탈리아 꽁여행 편이 드디어 막을 내렸는데요. 여러분들이 여행 영상을 굉장히 면밀히 관찰을 하셨으면 그동안 어떤 제품들을 구매했는지 다 아실 수도 있을 텐데요. 그래도 한 번에 묶어 정리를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이탈리아 여행에서 무엇을 사왔는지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손에 잡히는 것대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게 편할 것 같아요. 그냥 요 위층부터 아래층까지 싹 훑고 마지막에 여기까지 딱 돌아오는 걸로 그렇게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하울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정말 쓰잘데기 없는 물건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놈! 고속터미널 같은 데서도 충분히 구할 수 있는 가방같이 생겼지만 뭔가 그 여행지에서는 그 나라만의 감성이 모든 물건에 적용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얘마저도 예뻐 보이더라고요. 지금 와서 보니까 그냥 정말 그냥 일반 가방인데 길거리에서 트레비 분수인가? 그 앞에 있다가 뭐 하나는 집어와야겠다라는 생각에 그냥 덥석 구매해버렸습니다. 여기서 뭐 Made in Italy라고 되어 있고 삼십 유로에 판다고 되어 있는데 원희가 아주 강경하게 이십 유로 해갖고 이십 유로에 배누리가 되었던 뭐 정말 그냥 일반 가방이에요. 요렇게 안에 뭐 얘는 안에 빨간색이네. 빨간색 소재였는 줄은 몰랐네요. 되게 일반 평범한 가방이에요. 뭐 완전 구리다고 말하기는 좀 또 그냥 잘 모르겠네요. 자, 이제 밑으로 내리면은 여기 굉장히 한 칸에 꽉 뭐가 차 있는데 이게 다 이탈리아에서 구매를 해온 거고요. 어, 이거 먼저 튀어나와 있는 거부터. 이건 참지 못하고 벌써 개봉해서 좀 먹어버렸는데요. 여행 영상에서 보셨죠? 정말 맛있는 여름에는 만들지 않는 포켓커피. 누텔라, 페레로 로쉐, 포켓커피가 다 한 사람이 만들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여러분? 굳어있지 않은 정말 에스프레소 원액이 이 안에 한 바가지 들어있어요. 그래서 절대로 반에 잘라서 먹으면 안 됩니다. 한 입에 삼켜야 돼요. 음. 음. 판타스틱. 우리나라는 좀 비싸게 팔더라고요. 다섯 개가 들어있을 때 이 점 오 유로였어요. 이거 여러 개 샀어요. 그래서 요 여러 개 개봉하는 김에 샀던 음식까지 한꺼번에 보여드릴게요. 짜잔! 휴게소나 편의점에서 자주 볼 수 있는 페퍼론치노. 페퍼론치노가 저희 집에도 있는데 이탈리아에서 직접 이렇게 갈은 건 또 어떤 맛일지, 더 매울지 덜 매울지 이런 게 궁금해서 구매를 해봤고요. 얘도 구매를 했습니다. 얘가 백 그램, 얘가 칠십오 그램입니다. 서차미님이 요리를 아무래도 좋아하시고 자주 하시니까 저보다는 더 많은 재료를 쓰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서 더 많아 보이는 얘를 선물하려고 그랬는데 얘도 많네요. 어떻게 된 일이지?
근데 어쨌든 선물용으로는 이렇게 생긴 모양이 조금 더 예쁘지 않을까 싶어서 얘를 선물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까 말한 포켓커피. 빨간 거는 카페인이 있는 거고 파란색은 디카페인이에요. 레몬 사탕.
생각이 많을 땐 레몬 사탕이지.
사 유로에 샀어요. 레몬 농장 막 이런 게 굉장히 많았던 포지타노에서 구매를 했었고 레몬 그 원액 같은 게 이렇게 조금씩 계속 배어나와요. 무슨 포켓커피랑 비슷한 원리랄까? 선물로 주려고 여러 개를 좀 사왔습니다. 그리고 처음에 포켓커피가 뭔지 몰랐을 때 레나 피디가 아, 포켓커피가 유명해 라는 말을 해야 되는데 그 단어가 모르겠어서 거기 무슨 초콜릿이 유명해 막 이랬던 것밖에 생각이 안 나서 이런 걸 좀 샀어요. 커피 라떼 맛이 나는 초콜릿 이라 그래서 이거를 두 개 정도 사와봤고요. 초콜릿 판들 이거 다 합해서 칠 유로. 그 특정 커피숍이 있어요. 거기에서만 판매를 하는 원두가 있다. 근데 그 원두가 되게 맛있다. 그래서 구매를 했습니다. 다른 살롱님한테 선물하려고 구매를 했는데 비행기 타고 내렸더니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왜 이럴까? 이거를 선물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얘로 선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잔! 피렌체인가? 피렌체에서 샀던 건가? 지금은 아마 편집을 해갖고 살려놨겠죠? 피렌체, 로마, 포지타노, 소렌토, 피렌체, 나폴리, 피렌체? 거기가 이제 주산지인 와인, 끼안띠 와인이라고 하는 종류가 있더라고요. 와인의 종류가 굉장히 맛있고 좋아서 와인을 또 좋아하는 친구가 햄튜브지 않습니까? 그래서 햄튜브한테 선물을 하기 위해 면세점에서 구입을 했고요. 제가 먹었던 게 이거였을 거예요, 아마. 자, 이제 와인까지 다 설명을 했는데요. 조금 남은 게 다 제 스타일이라서 하나도 빠짐없이 구매했는데 가방에 우겨넣다 보니까 부러지고 조금 녹았어요. 여기 녹은 것만 아니면 초콜릿인지 처음에 모르지 않겠습니까? 이것은 가위입니다. 근데 초콜릿입니다. 타란! 탕탕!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거는 구매했는데 얘는 망가지지도 않았네. I like it. 아, 그리고 패키지 여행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런 데 좀 데려가잖아요. 거기서 제가 산 거는 비누예요, 비누. 올리브 비누더라고요. 천연 비누 같은? 백 퍼센트 natural olio di oliva extra virgin made in Syria. 시리아?
음.
빨래 비누 냄새가 나거든요. 벨벳 크림도 구매를 했는데 그건 제가 산 건 아니고 이제 어머니가 세 개짜리를 하셔서 하나를 절 주셨어요. 숙소에서 좀 막 다리가 너무 간지럽고 이럴 때가 있었어요. 아토피가 올라와서. 근데 그때 그 크림을 바르고 나니까 진짜 금방 잘 가라앉고 너무너무 좋았었던 저기 멀리 있습니다. 박사가 저를 몰래 훔쳐보고 있는.
짠! 이렇게 해서 음식은 끝! 그 다음 안경! 이거는 어머니께서 저한테 선물로 사주신 거고, 이거는 오빠가 그냥 안 비치는 레이방 선글라스를 사주라 그래가지고 아무 가게나 들어가서 오십 퍼센트 할인하는 게 뭐가 있을까 <laughs> 보다가 그거 괜찮네 해서 사온 게 그게 이건데, 베이직해 보이긴 하지만 문제는 여기가 너무 길다는 거. 귀에 여기가 걸, 걸리는 게 아니라 귀는 여기 있어. 얘를 어떻게 수선해서 쓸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거의 십만 원도 안 되는 돈을 주고 구매를 했어요. 또 헤이즈 거는 여행 영상에서 굉장히 많이 나왔고 인스타그램에서도 많이 보셨죠? 해 가리는 역할도 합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눈이 비치는 모양의 선글라스고 이런 파란색 포인트들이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안에 알 사이가 분리가 돼 있어가지고 답답해 보이지 않고 좋더라고요. 제 스타일이었습니다. 유럽 쪽 가서 해가 쨍쨍하게 내리쬐는 날에 맨눈으로 노출이 되게 오래되면 엄청나게 눈이 나빠진다고 하더라고요. 해가 날 때는 무조건 선글라스 써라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신다고 하던, 하더랍니다. 그러면 이제 약간 짜잘한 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패션 쪽인데요. 요거는 장갑! 오르비에트라는 마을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거기 가죽으로 어쨌든 만든 그런 개인 샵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이렇게 생긴 장갑을 발견을 했는데 엄마가 장갑을 은근히 잘 껴요. 그래서 엄마한테 장갑을 선물해주고 싶어서 이렇게. 이건 가격이 기억이 안 나네요. 이십 유로도 안 넘었던 걸로 아는데 어쨌든. 척아 너 뭐, 뭐 하니? 언제까지 할 거야? 탱탱이 언제까지 할 거야? 너 조용히 해줘. 알았지? 조용히 해주세요. 자, 이제 음, 장갑을 소개했으니 옷을 소개할게요. 자, 그리고 요거는 얘는 베네통. 베네통이 원래 그 베네통이 원래 이렇게 피무니 그래픽이 대표 옷이잖아요. 그런데 제가 거기에서 구석탱이에서 이런 옷을 찾았어요. 여행 도중에도 한번 입었던 옷이고 이게 고양이 털이 아니라 이 털이거든요. 이거는 무슨 털인지 잘 모르겠는데 가짜 같기도 하고 상의가 좀 짧은 편이고 팔이 정말 따뜻해요. 손가락인 요 정도 나오고 마는 그런 기장? 되게 유니크하고 제 스타일이라서 구매를 했습니다. 오. 자, 그리고 이제 가방들을 볼 텐데요. 이것도 크리스마스 마켓 여는 데에서 얼마였더라? 이것도 한 만 오천 원인가? 만 오천 원이면 살 수 있는 곰이 연상되는 가방. 두 번째 주머니가 있고 동그란 털로 이렇게 손잡이가 달려 있습니다. Made in을 살펴보니 차이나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는 오르비에트 그 마을에서 또 가방 같은 거를 막 이렇게 파는 이렇게 파는 파는 매장에서 구매를 했는데요. 칠십사 유로 정도? 십만 원이 간당간당 안 되는 정도일 것 같은데 그냥 이런 식으로 이렇게 숄더 백 옆을 잡으면은 배낭이 돼요. 짱이죠? 자, 이렇게 해서 길에서 산 가방 두 개까지 다 보셨는데요. 이제 메인으로 명품 브랜드 제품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다들 이탈리아에서 명품 브랜드를 반드시 사오지 않으면 바보가 된다 라는 말이 있더라고요. 왠지 살펴봤는데 구찌, 베르사체, 프라다? 이게 이탈리아 거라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고 어쨌든 관세가 안 붙으니까 우리나라에서는 막 삼백오십만 원 하는 게 여기서는 세일 없이도 백만 원 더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고, 그러니까 tax free, 세금이 제해지는 것까지 하면은 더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인 건데 할인한다고 해도 이백오십만 원 너무 비싸잖아요. 구찌 가방은 사지를 못했고 그래서 대신 그거 다음으로 갖고 싶었던 아이를 구매를 했어요. 오, 오, 패키징 봐. 엄청 예쁘다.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 슈루룽. 이것마저도 이렇게 파우치에 담아서 주시네. 어, 진짜 장난 아니다. 짠! 여러분 이게 뭔지 아시죠? 브로치, 리본 브로치입니다. 이거 뒤에도 이렇게 그냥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뒤에도 이렇게 하나하나 안쪽 무늬예요. 저만 볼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디테일하게 만들었다는 거? 평범한 그냥 블라우스에다가 이렇게 딱 되게 포인트 되게 그렇게 쓸 수 있는 아이잖아요. 한국에서는 오십칠만 원? 거의 육십만 원 돈 하는데 삼십오 유로인가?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 사이로 저렴하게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는 제가 그동안 아빠한테는 좋은 제품? 그런 걸 사줬던 기억이 별로 없는 것 같더라고요. 우리가 안 가는 선으로 <laughs> 벨트를 구매했습니다. 아빠 벨트. 안 화려한 걸 고른답시고 고른 건데 아빠는 어떻게 생각할지는 잘 모르겠네요. 네. 풀어보면은 어, 이런 모양이고 미들 사이즈라 그래가지고 괜찮을지 모르겠어요. 이만은 하시겠지? 맞기를 바라는 마음인 것이다. 자, 그리고 이제 엄청나게 큰 가방. 척척이가 너무나도 좋아해서 이렇게 엉망진창 와장창으로 만든 이 가방 속에 제품들을 보여드릴게요. 베르사체에 사실 그냥 구경만 하려고 들어갔었는데 여기만 유일하게 세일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 얼마까지 하는데? 이랬더니 오십 퍼센트라는 거예요. 이거다. 어떤 구역만 딱 오십 퍼센트 할인이었는데 거기서 제가 마음에 드는 아이들이 있어가지고 같이 구매를 했고, 일단 제가 산 거는 가방 두 개랑 반팔티 하나인데요. 짜라란! 미니 핸드백. 이게 보면은 퀼트라 그래야 되나요? 뭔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엠보 엠보 모양으로 되어 있는? 아, 스웨이드는 아닌데 어쨌든 이렇게 부슬부슬한 그런 질감이고 되게 따뜻해 보여요. 베르사체 로고인 메두사 머리가 두 개가 짱 이렇게 들어가 있고 두 줄로 연출할 수도 있고 그대로 늘려서 한 줄 어깨 아니면 크로스로 연출할 수도 있고 자물쇠 열쇠 모양 가죽으로 이렇게 끈 이렇게 훌렁훌렁 이러는 거? 딱 하나 이렇게 여분의 주머니가 있습니다. 포켓이. 끝이에요, 이게. 원래는 천이백인가 삼백 이랬었는데 거의 육칠백 유로를 주고 구매를 했어요. 그리고 또 하나의 가방은 유니크한 느낌의 가방인데요. 짜라란! 되게 특이하죠? 이렇게 세로로 드는 줄 알았는데 이러더라고요. 네. <laughs> 베르사체라고 또 이름이 쓰여져 있고요. 한쪽은 가죽, 한쪽은 패브릭으로 이렇게 찡이 이렇게 띡띡띡띡 박혀있는? 여는 거는 그냥 이렇게 자석이에요. 또각? 스트랩이 좀 신기해요. 양쪽이 모양이 달라요. 여기는 동글동글하잖아요. 동글동글하고 큰 동그라미가 중간중간씩 걸려있고 되게 잘못하면 좀 걸릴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다, 사, 다 끄트머리를 잘 이렇게 사포로 갈았는지 어쨌는지 부드러워요, 생각보다. 한쪽은 블랙, 한쪽은 블루 이렇게 나뉘어져가지고 얘도 이런 식으로 매던지 아니면 한쪽 어깨로만 그냥 이렇게 매던지 예쁘지 않아요? 완전 약간 내 스타일이야.
요, 요것도 주머니가 안쪽에 가죽으로 또 하나 이렇게 있고 나머지는 그냥 횡하게 열려있어요. 얘도 가격은 비슷하게 주고 샀습니다. 자, 그렇게 하고 이제 마지막 제품을 남겨놓고 있는데요. 쇼윈도에 걸려있었던 옷이에요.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갖고 그 옷을 보면서 베르사체 입장을 했었거든요. 바로 옷 입히기 놀이를 한번 해보자. 명품 브랜드 좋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남편의 반팔을 샀습니다. 베르사체 반팔티. 어우, 이거! 오! 이거 되게 그거다. 고무줄인데? 잘 쓰이겠는데, 여기저기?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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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우, 예! 이것 봐요! 오! 완전 좋지 않아요? 완전 내 스타일임. 제발 입어줬으면 하는 마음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뒤에는 검은색, 앞에는 이렇게 화려한 이런 그림들. 음. 잘 입어줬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탈리아에서 사온 물건들을 다 오픈해보는 하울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꽁무니들은 어떻게 봤을지 정말 궁금하네요. 정말 웬만해선 다 먹을 거를 구매한 느낌이라서 <laughs> 맛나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여행을 갈 때는 또 거기에 맞는 재미난 물건들, 음식들, 패션들 또 해서 올 테니까 앞으로도 하울 영상이나 여행 영상 재미있게 많이 많이 시청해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즐거운 삶을 사세요. 안녕! 붐빠라 붐빠 붐빠빠.